네, 부산에서 함께하는 경주입니다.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주 분석부터 먼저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. 어제 경주 하이라이트 지금 출발합니다.
네, 먼저 일 경주 보겠습니다. 일 번의 배수철 선수, 전주에서 훈련하고 있는 이십육 기 선수입니다. 특선에서 선발급, 아, 특선에서 우수급 내려와서 사 연속 입상 중인데 오 번의 정민석과 육 번 유성철이 도전하겠고요. 오 번 정민석 먼저 선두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 자, 일 번 배수철과 육 번 유성철이 이, 삼 위권 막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 예상대로 상위권 세 선수가 앞쪽에서 레이스 전개했는데 자, 삼 코너까지 오 번 정민석 선수가 어제 상당히 잘해줬습니다. 자, 그런데 막판 일 번 배수철이 추입을 준비하고 있고요. 일 번 배수철이 추입할 때 육 번 유성철 마크 이 위로 들어옵니다. 쌍승 일 점 사 배 기록됐습니다. 이 경주 보겠습니다. 자, 이 경주 육 번 김환윤과 삼 번 엄희태 선수의 맞대결로 좁혀볼 수 있겠고요. 육 번의 김환윤은 선행력이 좋습니다. 득점에서는 삼 번 엄희태가 조금 더 높은 상황. 이십삼 기 동기생 두 선수인데요. 육 번의 김환윤이 먼저 선공에 나섭니다. 뒤에는 삼 번 엄희태 선수가 자동 마크. 상대 전적에서는 육 승 이 패로 육 번 김환윤 선수가 우세를 보였고요. 다섯 번의 동반 입상에서도 네 번을 김환윤이 우승하면서 기록했는데 자, 이번에는 달랐어요. 이 위권에서 마크했던 삼 번의 엄희태가 막판 직선 추입에 성공하면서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쌍승 이 점 일 배입니다.
마지막 역전.
자, 어제 삼 경주입니다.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면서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. 삼 경주 일 번 강진남 하반기 등급 조정으로 우수급 내려왔고 우수급 경기에 네 번 출전해서 네 번 모두 입상에 성공하고 있습니다. 오 연속 입상에 도전했던 경기인데요. 초반부터 마크하는 칠 번 장우준 선수 마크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. 자, 힘이 좋은 사 번 고요한에 이어서 삼 번의 천호성. 자, 삼 코너에서 재치기를 시도했습니다만 일 번 강진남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일 번 강진남의 추입 타이밍에 뒤를 마크했던 칠 번 장우준까지 이 위로 들어옵니다. 쌍승 일 점 육 배 나왔고요. 천호성 삼 위권인 쌍복승 삼 점 사 배입니다. 사 경주입니다. 초반 선두권에서 자, 힘이 좋은 오 번 정윤재, 득점 선두 삼 번 윤진규, 마크 좋은 사 번 최근영 선수 순으로 지금 자리를 잡아놓고 있는데요. 하지만 칠 번 유현우가 바깥쪽으로 나와서 주도권 경쟁 펼치면서 치고 나왔습니다. 다시 오 번, 삼 번, 사 번 세 선수가 선두권 나오면서 안쪽에 칠 번 유현우를 묶어두는 상황이었는데 사 위권에서 유현우가 전열을 가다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. 자, 오 번의 정윤재 선수에 이어서 바깥쪽에 칠 번 유현우 선수. 자, 마지막까지도 삼 번 윤진규 선수를 괴롭혔던 칠 번 유현우 선수. 여기서 마지막 직선 대결 아주 날카로웠어요. 삼 번 윤진규가 우승 차지. 쌍승 육 점 칠 배입니다.
자, 오경주입니다. 특선급에서 활약했었던 두 선수예요. 이 번 이명현과 사 번 김원진 맞대결 구도입니다. 이 번 이명현은 금요경주 선행으로 우승 차지한 바 있고 사 번 김원진도 금요경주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했는데요. 자, 이 번 이명현 선수 선두로 빠져나왔습니다만 박준성 선수가 다시 선두권 탈환해내면서 뒤로 칠 번 김재영과 사 번의 김원진 선수가 있습니다. 초반부터 몸싸움 과정을 이겨내고 자리 잡는 상황 속에서 체력적으로 조금 부담이 있었는데요. 어제 비가 내리면서 막판 속도가 조금 아쉬웠어요. 자, 여기서 박준성에 이어서 사 번의 김원진 이 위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 자, 육 경주입니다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일 번 손재우 선수, 기존 우수급 선수로 금요경주에서 선행으로 우승을 차지했었는데요. 이 번의 윤현준 선수가 득점 이 위, 이 선수가 특선급에서 등급이 조정된 선수인데 자, 금요경주에서는 또 칠 위로 골이 나면서 아쉬움을 줬습니다. 자, 우승을 향한 두 선수의 맞대결인데요. 일 번 손재우가 먼저 치고 나가면서 경기가 빨라졌고, 자, 이제 앞만 보고 달려야 되는 일 번 손재우 선수, 이 위권에서는 사 번 조봉철 선수가 조금씩 좁혀가면서 지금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있어요. 결국에는 사 번 조봉철 결승선 통과 직전에 추입에 성공합니다. 정현교까지 이 위권인 쌍승 십 점 삼 배 나왔던 우수급 육 경주였습니다.
네, 이렇게 여섯 경주, 어제 있었던 경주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. 자, 오늘도 경유팬 여러분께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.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